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 팀장입니다. 저희는 이제 회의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화상회의용 모니터를 좀 찾다 보니까 LG에서 원퀵 프로라는 올인원, 이제 모든 걸 이제 다 하나의 디바이스 안에 담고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희 회의실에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괜찮은 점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영상 원퀵 프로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화상회의 장비를 처음에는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생각보다 설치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디스플레이 따로 연결하는 뭐 스피커나 카메라나 PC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따로따로 구입을 해서 설치를 해야 되니까 이 앞쪽들이 되게 많이 지저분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각각의 장치들을 케이블을 일일이 하나하나씩 연결해서 설치를 하다 보니까 그 뒤쪽 선들도 생각보다 너무, 너무 복잡하고 지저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고민하고 고른 제품이 원퀵 프로 제품인데, 원, 하나로, 퀵, 빠르게, 올인원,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담고 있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 전자칠판, 카메라, 오디오, 스피커, 윈도우 기반의 PC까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이 전원선 하나만 딱 연결하면 회의 준비가 끝인 거예요. 화상회의에 굉장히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올인원? 그래, 올인원 제품들 좋고 편하긴 한데 기능들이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전문 화상회의 장비랑 비교해서도 기능이 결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카메라, 마이크 모두 줌이랑 MS 팀즈에서 인증받은 전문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 카메라에 들어가는 렌즈가 되게 좋아요. 소니 렌즈가 들어갔습니다. 보통 화상회의 카메라 장비들이 아주 뭐 고가의 제품들 아닌 이상 그 화소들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원퀵 프로 제품은 UHD, 그러니까 4K 카메라를 지원을 해요. 우리가 이제 노트북을 펴놓고 화상회의를 진행을 하다 보면은 화질이 좀 떨어진다, 아니면은 나오는 화각이 좀 작다, 그래서 주변이 좀 잘 안 보인다던가, 그래서 여러 사람이 회의할 때 좀 불편하다, 뭐 이런 단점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카메라 자체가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4K고 화각 자체도 좀 넓기 때문에 장점은 팀별로 회의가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이제 화면에 나와서 이제 팀별로 진행할 때, 이럴 때에 좀 빛을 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카메라예요. 그리고 여기에 오토 포커싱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의 소리도 잘 잡아주지만 이 사람을 또 확대해서 보여주기도 해요. 그리고 마이크도 굉장히 기능이 좋은데, 원퀵이라는 제품 자체가 라인업이 원래 두 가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원퀵이 있고 원퀵 프로가 있습니다. 원퀵 같은 경우는 이제 3m 거리 내에서 나는 소리들을 좀 잘 잡아주고, 원퀵 프로 같은 경우는 이게 더 거리가 길어요. 6m 안에서 이제 나는 소리들을 좀 잘 잡아주는데, 회의실이 정사각형 회의실도 있지만은 직사각형으로 좀 사무실마다 좀 길게 들어가 있는 회의실도 있습니다. 그러면 멀리 떨어져서 앉아있는 사람의 목소리는 잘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6m까지 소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이제 발화자, 이제 말하는 사람의 소리를 이제 좀 잘 잡는다라는 거. 또 좋은 거는 하나의 PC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윈도우 기반의 이제 PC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 모드, 관리자 모드 분리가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을 무단으로 설치하거나 변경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모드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상단에 보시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이 카메라가 계속 열려 있는 카메라가 아닙니다. 전원 상태에 따라서 자동 개폐, 그러니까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보안적인 이슈 면에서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좋은 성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도 있습니다. 우선 터치가 돼요. 그러니까 전자칠판 대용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10포인트 멀티 터치가 가능하고요. 손가락 터치도 물론 되지만은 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펜으로도 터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터치펜의 감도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터치펜도 자유롭게 잘 쓰실 수가 있고, 회의를 하시다가 우리 이런 부분 좀 수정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러면은 터치펜으로 바로 그 위에다가 이제 수정사항들을 쭉쭉쭉쭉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회의가 끝나요. 그러면은 그 자체로 그대로 이메일로 이제 공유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또 좋은 건 split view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 분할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의를 하고 있으면은 이 회의 화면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옆에서 필요한 자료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화면 분할 모드를 지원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은 생활 밀착형 가전들을 좀 소개를 드렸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조금 다르게 B2B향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쪽으로 언제든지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은 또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TMI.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도록 할게요. 안녕!